저는 1967년 9살 무렵에 수원에 있는 중앙정화원이란 시설에 있으면서 초등학교 2학년에 다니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학교 끝나고 친구들과 시장 구경을 다니는 중이었는데 갑자기 어떤 아저씨들이 뭐 먹고 싶으냐? 하면서 저희를 모이게 하였습니다. 저희들은 맛있는 걸 사주는 줄 알고 좋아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경찰관과 함께 저희를 붙잡아 버스 안에 던지듯이 태우더니 조용히 있으라고 하며 겁을 주었습니다. 버스 안에는 제 또래 정도 되는 아이들이 3명 정도 있었는데 모두 겁먹은 얼굴로 눈물을 글썽이고 있었습니다. 저희는 보내달라 애원했지만 아저씨들은 보내준다며 조용히 있어 라고만 하고서는 어느 파출소로 데려왔는데 파출소 안에도 아이들 서너 명이 울고 있었습니다. 파출소에서 저희를 다시 버스에 태우더니 마산포 선착장을 거쳐 선감도로 데려갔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완전히 납치였습니다. 이모 씨, 선감학원 피해 생존자.